손톱 깎고.
지호야, 동생 손톱 깎아.
어, 예뻐. 근데 어쩜 이렇게 예쁜가?
봐봐.
혹시 여기, 여기 들좀 쓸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어, 손톱이 길어갖고.
왜 지호 아가 울 것 같아?
<laughs>
신기한 일이 있나 보지.
진짜?
그래서 나 엄마 아빠 몰래 몰래 갔다.
진짜?
어, 밤에.
밤에? 어디를?
거기, 거기, 어, 어, 과자 하트나라.
어디? 과자 나라에 혼자 갔었어?
어.
엄마는 왜 안 데리고 갔어?
혼자 갔었어. 그 다음에 다시, 어, 밤, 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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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네 시 뒤에, 어, 어, 왔어.
왜? 네, 네 시 뒤에? 네 시간 뒤에?
어, 어, 왔어.
네 시간 뒤에. 음. 아, 그래.
그래서 거기, 어, 어른들은 못 가고 여섯 살 아이만 간다고 했어, 엄마.
응, 타. 그래서요. 기분이 좋아져서 눈도 뜨고 놀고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아, 뭐예요? 지안이 뭐 하세요?
이거.
우지안 씨, 지안이 소리 너무 큰 것 같아서. 뭐 하세요? 어, 오늘은 기분이 좋아. 응가를 많이 해서요. 그지? 응?
귀염둥이, <laughs> 귀염둥이, 귀염둥이, 귀염둥이.
지호가 더 귀염둥인데? 응? 지호 생각에 아기 왜 장갑했어?
엄마.
아기 따라하는 거야?
지안이 잘 잤어? 잘 잤어요? 음, 잘 잤어. 아기야. 어? 눈 떴네? 지우가 봐봐. 눈 떴어, 감았어? 응?
귀염둥.
귀염둥이야?
팔도 생겼네. 귀염둥. 할 거라고.
타고 나가서 벌써 만났는데 지금 패스트푸드점이라는 그 장소가 난 진짜 처음 와보니까 너무 긴장이 되고 맞아 맞아. 주문도 어떻게 주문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지우 잘 잤어? 잘 잤어, 안 잤어?
아니,
왜?
엄마가 없어서.
엄마가 없어서.
구담 끼다 구담아.
이쪽이야.
육단! 육단. 육십구 단 이, 이, 사, 이, 사, 육, 이, 사, 팔, 팔, 이, 오, 십, 칠, 이, 육, 십이, 이, 칠에 십사, 이, 팔에 십육, 이, 구, 십팔. 소스랑 돈가스, 그 다음에 국물국수.
지금 그렇게 먹을 거야? 알겠어.
처럼 이렇게 꼬불꼬불한, 어, 어, 기름처럼, 어, 이렇게, 어, 엄청 기다려. 그 동물은?
낙타? 낙타?
아니, 낙타. 낙타는, 낙타는 더 징그럽게 생겼어.
기린? 그럼 기린?
어, 무당벌레처럼, 어, 아니, 어, 무당벌레처럼, 어, 동그라미가 있어.
뭐야?
엄청 어려워.
기린, 기린.
근데 기린처럼이라고 했잖아.
그럼 뭐야? 답이 뭐야? 정답이?
아, 어, 어, 그건 알려주는 거 없잖아.
모르겠어.
어, 그건 알려주는 게 없다고.
뭐로, 시- 무슨 말로 시작해?
어, 치타라.
치타?
아니, 치라고 해, 치.
치?
어.
치타.
딩동댕동.
엄마 쪽으로. 어? 지우야, 앞으로 와야지. 왜 뒤로 가? 어? 지안이한테 구구단 그거 알려줘.
나 왜 구구단 싫어?
아니, 지안이 구구단 좋아해.
난 구구단이 싫은데.
지우 그거 이이른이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이, 사, 이, 사, 이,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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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십.
응, 그 다음.
준비하는데.
이칠에 십사 다음은 뭐야?
잠깐만. 우르르 까꿍. 이 소리가 누구 소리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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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저.
야. 아니야, 네가 아니야, 너희가 왜 너희가 잘.
아!
아, 아웃.
현우야, 지호한테도 줘. 지호 차례.
아래쪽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었어.
응?
엄마. 반지가 없어졌어.
왜? 왜? 왜 귀여운데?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웃고 있어? 응, 지안이 웃고 있어? 지안이 웃고 있어요? 아, 지안이 웃고 있구나.
지안이 웃어보세요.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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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지우가 볶아야지.
캔디 꾸역꾸역꾸역. 어? 한 개 깨졌다.
깨졌어? 아, 열린 거야. 입을 열린 거야. 깨진 게 아니고. 기야, 지안아. 지안이가 누나 보는 것 같은데?
귀염이.
응?
귀염이라고
귀요미? 아기는 목을 못 움직여서 목이 힘이 없어서 지호가 목 이렇게 그렇게 받쳐줘야 돼.
<laughs> 얘 생각보다. 발로 하는 거 없어 오늘은.
오늘은 손, 손으로만 하는 거야?
어, 터치하는 것만 하는 거야.
엄마 탈락?
엄마 탈락.
똑똑똑. 누구 집입니까? 여기 누구 집이에요? 누구 집입니까?
다 같이 사는 집이잖아요.
다 같이 사는 집입니다. 우지호 나오세요. 어, 엄마는 아침에 이렇게 늦게 일어난 친구가 누구지? 아하, 알았다, 우지호! 맞아?
아니, 나,
응?
나 너무 어지러워서 그런 거다.
왜 어지러워?
안녕히 계세요.
병 무거워? 어. 나뭇잎이 안 떨어지게, 지우야. 지우해. 또 터지겠다. 아, 힘들어. 어, 코 박았어. 어, 어, 힘들어. 힘, 에, 힘들어.
이거면 more than enough. 누나 이거면 이거면 나는 더 바랄 게 없어 누나. 누나 이렇게 잘게 쪼갠 박자를 누나가 이렇게 타주면 나는 됐어. 아 근데 난 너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라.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지우 생각에 왜 우는 것 같아? 응? 지우야, 지우 생각에 왜, 왜 우는 것 같냐고. 응? 응? 엄마 먹을까요? 맘마? 여길 지나갈 수 없다. 통과해 보시지.
아!
통과해 보시지.
안 속겠지?
지나칠 수 없다.
이렇게 하면
그런 것도 다 소용없지. 아, 이런. 아, 이런. <laughs>